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곡강리 한동대 부근 조망과 접근성이 좋은 최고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동대학교와 1.6km로 근접하고 멀리 칠포바다와 영일만 산업단지가 보이는 높은 지대의 대지입니다. 마을 도로와 길게 접하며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마을의 최위쪽에 위치하여 바로 옆에 전원주택이 있어 전기와 상수도, 하수도의 설치가 용이합니다.